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SBI 인베스트먼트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창투사 종목인데요. Investment라는 뜻은 다 아시겠죠? 뭐 투자 기업이라는 뜻입니다. 뭐 야놀자 투자 이력도 있고요. 당연히 지금은 야놀자 말고도 정말 다양한 기업들을 투자했지만 야놀자가 상장에 대한 기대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좀 적어놨던 메모장입니다. 뭐 손정의가 투자협의 나스닥 상장 주식을 했다는 소식을 5월달에도 있었는데요. 그 소식들이 뭐 아직까지는 사실이 아니다라는 기사 때문에 눌림이 좀 발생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번 주말에 또다시 뉴스가 나왔습니다. 회장이 이끄는 비전 펀드가 야놀자 1조 원을 투자를 했다. 항상 그렇습니다. 결정된 바 없음. 하지만 결정이 되어 있다라는 게 정말 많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 시초가에 좀 떴고요. 시초가에 당연히 참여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매수가 좀 발생했을 것으로 확인됩니다. 거래가 발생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한 번 더 매수가 발생을 한다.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. 중요한 가격대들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중에 장 막판에 이탈이 없어서 이렇게 매수가 발생됐던 거로 확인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대에서 이탈이 났기 때문에 하락했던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가격대에서만 매수를 잡으면 좋겠어요. 차라리 이 위에서 움직인다면 이 밑에서 잡으면 되는 것이고, 이 기준선을 돌파를 못하면 이 밑에서만 잡으면 된다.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. 높게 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해줘야지만 상승폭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야놀자라는 기업이 본격적인 상장이 이루어진다면 이슈가 될 테고요. 그 전까지는 그냥 장중에 단타 매매만 정말 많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길게 보시는 분들은 눌림목에서만 차근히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야놀자라는 기업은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서 더 많이 클 기업이기 때문에 높게 평가하셨으면 좋겠고요. 야놀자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관련주들이 어떤 건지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SBI, 넷마블, 아주아이비, 하나투자증권, 그리고 하나생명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본인이 원하는 기업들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적 자체도 나쁘지 않은 SBI 인베스트먼트 충분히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차근히 눌림목 올 때마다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좋은 수익을 거둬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당연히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.
투자를 하는 만큼 이 회사도 투자 회사잖아요. 정말 본인들보다 전문적인 분들이기 때문에 높게 평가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아니지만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추후에 높게 가격이 형성됐을 때 단타 매매로서 좋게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좋은 수익을 나셨으면 좋겠고, 길게 보고 싶은 종목은 당연히 눌림목에서 천천히 모아라. 이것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